여자 마음을 사로잡는 카드지갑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어반, 루끄리드, 제이티제이, 애드에딧, liangzhi. 5위입니다. 고급 소가죽으로 제작된 어반이즈 카드지갑. 해킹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지금 54% 할인된 놀라운 가격만 2,200원에 만나보세요. 27,000원 상당의 가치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루끄리드 심플 스냅 버튼 카드지갑. 지금 엄청난 할인 중. 여성 카드지갑을 찾고 있다면 놓치지 마세요. 19,000원에서 58% 할인된 7,900원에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제이티제이 가죽 카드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예쁜 자개키링까지 증정해드립니다. 슬림한 디자인의 수납력까지 갖춘 실용적인 카드지갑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애드에딧 메이비스 반지갑. 예쁜 여자 카드지갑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45% 할인 혜택으로 11,900원에 득템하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지갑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깜찍한 아보카도 디자인의 liangzhi-12 카드 지갑. 세련된 스타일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49% 할인된 가격 15,700원에 만나보세요. 31,000원 상당.